코스피입니다. 코스피는 어제랑 뭐 제가 그 뭐라카노 뭐 특별히 달라진 입장은 아닙니다. 파월이고 뭐 왜 됐든 간에 현재 스코어 별로 달라진 입장은 아니다. 어제 그 동영상을 잘 보시라. 그 예언을 해놨잖아. 그죠? 50% 확률로. 그래서 뭐 알아서 하시면 되고, 지금 2300이 무너지나 안 무너지나 봐야 되겠죠. 제 예언은 틀릴 수도 있단 말이라 50% 확률이니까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거 하나 하고, 어제 입장이랑 달라지지 않았다 하는 거하고, 곽 소장님이 지금 이 데이터를 기다리시는 거라 아마. 근데 그 지금 이제 최고점 이 인버스 기준입니다. 인버스 기준으로 그 최고점 신호들이 막 나오고 있죠. 근데 요 밑에 보면 역전하는 게 하나 나왔을 거라. 그리고 데이터가 0으로 바뀌었을 겁니다. 지난번에는 이게 상강 그랬는데 그때 최고점을 형성했죠. 최저점, 그러니까 뭐냐 저거 레버가 0이란 데이터가 뜨면은 기다리라는 신호입니다. 제가 뽑았는 데이터에서 0 신호가 떴기 때문에 오늘은 데이터상으로 그 인버스가 고점은 고점인데 더 고점이 될 수도 있다, 이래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다르게 가면 레버가 저점은 저점인데 역전 신호가 따랐으니까 더 떨어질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, 이래 지금 이야기합니다. 참고하십시오. 또 내일 또 한 다른 날 또 말씀드릴게요. 하여튼 종합주가는 그 뭐고 그 어제 데이터를 잘 참고해 보시고 어제 입장과 달라진 거 없다. 예, 9월 22일 코스피 분석입니다. 참고하이소. 끝.